안녕하십니까. 독일 프랑크푸르트 이오현입니다. 음, 오늘은 음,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변수가 많이 증인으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내란, 내란 특검은 깨진 것 같습니다. 탄핵도 깨진 것 같고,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과 특검에 신경 써주시고 또 열렬히 환영해 주시고 걱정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또 똥별들이라고 했지만 중간에 중간에 또 별들이 윤석열 대통령님과 함께 살아나는 기백이 배짱이 나타나서 그분들을 운영, 응원합니다. 이 중에서도 어, 정치인은 배신의 칼만 갈고 있습니다. 한동훈, 신지호, 권영세, 권성동, 음, 낯짝 좋은 여당 의원들과 간신들, 이준석, 또 어, 서울시장 오세훈, 또 음, 이재명, 철없이 뭐 삼월달에 <laughs> 후보 등록한다고 난리고 있네요. 음, 너무 그러지 마십시오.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에서 탄핵이 각하되고 나서 새로운 진영의 종북 좌파들의 척결 시대가 올 것 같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 좌파 함께 척결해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새로운 음, 뿌리의 준비가 시작되어야 합니다. 지금껏 윤석열 대통령께서 십이 삼 계엄이 없었다면 이렇게 수많은 종북 좌파 간첩들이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고, 또 법원과 검찰, 경찰, 국방부, 군인, 일반 주민들, 공무원들이 다수의 간첩들, 종북 좌파 라인들이 차지하고, 또 판사, 카르텔, 우리 법 연구에 척결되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 척결되어야 하고요. 군똥별들 정신 차려야 합니다. 경찰들, 국가수사본부, 내란 세력이 되려 이재명인데 이재명은 갈아 잡아넣지 않고 대통령을 잡아넣는 공수처와 경찰, 국가수사본부, 경찰청, 또 검찰, 판사, 서부지방법원 판사, 대법원들 바로 잡을 공무원과 또 판사, 검사, 경찰, 국방부가 군인이 없다는 것이 너무 한심스러웠습니다.
저 이곳에서 정말 가진 것 없이 눈물 흘리면서 대한민국의 어려움을 말로만 음, 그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가슴을 치며 혼자 울고 있을 것입니다. 저도 육 년 사 개월 서울구치소와 청송 제일 교도소에서 눈물로 보냈습니다. 저는 배신의 칼을 누구에게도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혼자 갔습니다. 여러 사람 데리고 갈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일하면서 우리 한국 사람들하고 삐끗하면 우리 가족까지 고발을 합니다. 가족의 아픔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저 혼자 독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시작하면 뭐 우리 딸, 우리 사이, 우리 마누라까지 고소합니다. 마누라가 독일 다니면서 저를 챙겨준다고. 또 최고장 네 번 보내서 나를 경고한 사람도 있습니다. 황현배, 방승현. 또, 어, 신미섭 사장은 나한테 막 나쁜 욕을 하네요. 내가 전화로 좋은 얘기를 하면 사람 죽인다고 그럽니다. 그 전화 소리 듣고. 여기서 일이 잘 진행돼서 좋은 얘기로 하고 있으면 그것을, 음, 마무리가 되면 좋지만 이게 파고가 있는 일이라 늦어지기가 일수입니다. 그리고 제가 자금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sender와 리시버 중간에서 저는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것입니다. 음, 윤석열 대통령님 힘내시고 또 주변 사람들, 변호사님들 수고 많습니다. 최영태 회장님 파이팅, 정현철 회장님 파이팅, 그리고 정재규 사장님, 지봉달 사장님, 울산의 이 회장님, 서울의 우리 사무실의 윤강원 본부장, 주봉민 본부장, 주봉민 사장 감사드립니다. 다양하게 저와 함께 일하고 있던 사람들은 다, 음, 저에게 국제금융 사기꾼의 닉네임을 붙여주고 떠나갔습니다. 그래도 저는 마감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과 캐나다, 일본, 싱가포르, 홍콩, 중국, 또 한국, 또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 또 사우디, 음, 두바이, 아랍에미레이트, 다양한 지역의 음, sender들과 유럽 지역에서 백삼십팔 개 sender들과 함께하고 비브이아이 텍스하븐 지역 오백구십팔 개 sender들과 어, sender receiver 금융의 콜라보레이션을 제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초대형 금융 프로젝트 국가 간에서는 로비리스트도 담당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담당하지 않습니다. 제가 곧 준비가 마감되면 대한민국의 에, 국가에 충성하고 국민에 봉사하는 또 가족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일을 할 것입니다. 심미섭이 그랬습니다. 글자에 내가 국가에 충성하는 사람이 되겠다 하니까 그런 욕을 하네요. 네가 그럴 수 있느냐? 너는 자격도 안 된다. 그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사람이 음, 말조심을 조심조심 해야 합니다. 안 될수록 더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큰 소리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 예, 제가 생각이 잘못돼서 사람 죽는다고 얘기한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말을 하게 되면 서로 이해가 되는데 되려 큰 소리 지가 칩니다. 나에게 개인적으로 돈 줄 사람 없습니다. 내가 돈 투자하는 자금도 나는 없다는 걸 알잖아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sender하고 연계된 자금을 지급하고 나서 나한테 고소 고발 다 합니다. sender는 자금 받고도 돌려주지 않습니다. 한번 일이 끝나버립니다. 루카스, 토마스 울프, 박주호 보리란 감사합니다. 또 음, 울프, 토마스, 데니, 또 울프 주변 친구들, 음, 이곳의 워커 다 감사합니다. 음, 항상 저와 함께 열심히 일하고 또 전진하는 음, 도모 마켓 회장님 감사합니다. 또 어, 서울푸드의 김동현, 김동욱 형제, 또 누나에게도 감사하고 그 순양과 어, 마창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음, 우리 그 심사장은 어, 김정화 사장 똥구녕이나 닦는 것 같아요. 맨날 거기다 전화해서 내 안부를 묻네요. 정보를 캐고. 정신 차려. 음, 그리고 오늘 내가 그 황현배 그 사장님에게 말했듯이 음, 최고장을 네 번 보냈으면 할 일이 뭐 있어요. 우리는 끝난 거지.
나한테 전화 받고 안 받고 서운하게 생각 마세요. 항상 저는 더욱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 국가를 위해 남들이 안 된다고 개자식 개소리 하네. 그래도 저는 해냅니다. 한국 국민 여러분, 청년의 갈 길은 자금 조달이 성공해야 가는 것입니다. 스타트업과 개인 사업자, 유니콘, 데카콘, 헥토콘의 미래 사업자, 준비 기업가들, 자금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인간인 신보를 창업하여 과감히 현금성 캐시로 유니콘, 데카콘, 헥토콘, 스타트업 개인 사업자에게 적극 incubating 할 예정입니다. 국민 여러분, 또 서민이 많지요. 또 새터민이 많지요. 다문화가 많지요. 어려운 이웃에게 다가가서 항상 함께 할 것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의 미래를 이오현의 국제자금 조달 엠제로 펀드와 엘투엘, 세파, 엠티 원오쓰리, 에프엑스, 에프엑스포, 스타 세계를 능가하면서 세계 속의 국제금융 자금 조달 현금 유동화의 신화를 한국인이 초대형으로 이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무식히 지식을 커버하면서 또 음, 언어의 장벽을 극복하면서 일을 과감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항상 이오현은 국민을 걱정하고 국가를 걱정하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사업을 같이 하는 분들은 저를 한 가지로 아래로 보고 있습니다. 원상호 회장님 파이팅! 더욱 정진된 미래의 사업을 위하여 노력합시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이었습니다.